2021년 6월 15일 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먼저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 새로운 날을 기약하며 잠들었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밤새 안녕하시고 떠나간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아버지, 과거 어려운 시절에 밤에 잠들었다가 아침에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아침에 문안 인사가 안녕하십니까 라고 하는 말이 되었다는 것처럼, 주여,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밤새 죽어가는 가운데 우리들을 생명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새로운 한날을 또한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태초에 인간 안에 숨을 불어넣으신 이가 주님이시요, 지난밤 잠들었던 내 육신 속에 오늘 아침에 새 생명을 부어 넣어주신 분이 주님이심을 인정하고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주신 생명, 주님을 위하여서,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내가 디디고 살아가는 이 조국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 백성, 종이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시종을 성령 하나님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일어나세요. 일어나. 정신 차려. 다시 사도신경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1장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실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라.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붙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라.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붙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31절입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 한 단락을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하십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31절입니다. 31절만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네 가지의 죄, 경건하지 않은, 경건치 못한 네 가지의 죄가 열거되고 있습니다. 먼저 우매한 자를 이상근 목사는 이해력이 부족한 자로 번역을 했고, 헨드릭슨도 이와 유사한 견해를 피력하면서 우매한 자들은 정신력이 결함이 있기보다는 더 나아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한편 반즈는 우매한 자들을 사리를 분별할 줄 모르는 어리석은 자라고 해석했으며, 조선출 목사는 생각이 모자라는 무지한 자로 번역했습니다. 두 번째로 배약하는 자의 원어는 우매한 자와 비슷한 발음을 가지고 있으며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상근 목사는 우매한 자와 배약하는 자의 두 단어를 상징적으로 연결하여 이해력이 부족한 자는 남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속을 이행하는 데 있어서도 신실하지 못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신학자는 배약하는 자를 협정을 이해하지 않는 자로 이해했고, 또 칼빈은 사회의 질서를 깨뜨리는 자 내지는 휴전을 파기하는 자로 해석합니다. 아무튼 약속이 이행되지 않는 장소는 다양하지만 그 이면에 공통적으로 흐르는 정신은 상대방에 대한 불신입니다. 아멘. 세 번째, 무정한 자란 말은 말 그대로 인정이 없는 자를 가리킵니다. 칼빈은 이를 대인관계, 특히 친구 사이에 애정이 결핍한 자로 보고 있지만 당시 이방인들에게 흔히 있었던 부모의 유아 살해 풍습으로 보는 견해를 따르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무자비한 자는 어떤 사람이 불쌍하게 된 원인이 그 자신의 저지른 죄악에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돌보지 않는다면, 죄가 밉다고 해서 그 죄인까지 미워한다면 그것도 역시 무자비일 수 있습니다. 크리스천의 자비, 긍휼은 고난당하는 이웃의 현실뿐만 아니라 그 정황까지도 불쌍히 여겨야 됩니다. 아멘.
이러한 성경을 바탕으로 해서 경건치 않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29절에서 31절까지는 합당하지 못한 악독의 종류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우선 죄의 기본에 해당하는 것은 네 가지로 불의, 추악, 탐욕, 악의를 들고 있으며, 그것이 이웃에게 나타나는 악은 다섯 가지로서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을 듭니다. 다음으로 거만한 인간의 본질로서 여덟 가지를 들고 있는데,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들의 내면적인 상태를 네 가지로 들고 있는데, 그것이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들입니다. 여기에 사례별로 든 것이 물론 인간의 죄의 상태의 전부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근원적인 문제를 정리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합당치 못한 생활을 하게 하는 그런 내면 의식을 구조적으로 고찰한 것이므로 우리의 행동이 건실하게 신앙생활에 바쳐지게 하는 데에 매우 유익한 말씀입니다. 아멘. 이제 경건치 않은 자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우매한 자입니다. 우매한 자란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진리를 가르쳐 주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전도서 10장 3절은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쉽게 죄를 짓습니다. 민수기 12장 1절로부터는 미리암과 아론의 반란 사건이 나오는데, 민수기 12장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12장 1절에 보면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는 것으로 인하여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비방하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모세를 변호하시는데 3절을 보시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렇게 세 사람을 불러내시고 미리암이 문둥병이 되는 징계가 바로 나타남으로 인하여서 모세가 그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함으로 인해서 풀어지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고 이것을 본 아론이 모세에게 나와서 자백하면서 죄 사함을 용서를 구합니다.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아멘. 자신들이 하나님이 세운 종을 비방한 것이 어리석어서 우매해서 그런 일을 벌였다라고 자백하며 회개하는 모습입니다. 헬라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인간이 죄악을 행하는 것은 진리에 대한 참된 지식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여 지행합일설을 주장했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같아야 된다는 주장입니다. 물론 그의 말이 성경이 말하는 바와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매한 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사실조차 알지 못함으로써 믿음과는 거리가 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적인 색맹이요 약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들은 참되고 영원한 것을 무시하고 부인합니다. 이러한 우매한 자들은 경건치 못한 생활을 오히려 떳떳하게 여깁니다. 아멘. 경건하지 못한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배약하는 자입니다. 배약하는 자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는 자는 물론이려니와 이웃 사람에게 한 약속까지도 어기는 사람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축복의 대상으로 선택되었을 때에 계명을 충실히 지키겠다고 서약하였으나 얼마 못 가서 약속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이 같은 배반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그로 인하여 엄청난 징벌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역시도 너와 나, 나와 우리, 나와 사회, 나와 하나님 간의 약속 속에서 살아갑니다. 크게는 규약과 법으로부터 작게는 사소한 시간 약속과 돈이나 방 계약, 결혼이나 사업 등 모든 일에 반드시 약속이 따릅니다.
이같이 일련의 약속과 계약으로 엮어진 사회에서 약속을 위반하는 것은 자신에게는 비겁한 일이고 상대방에게는 불성실한 일입니다. 아멘. 특히 하나님과의 사랑의 언약을 배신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더 큰 불경이 됩니다. 성실하다는 한문 성자는 자신이 말한 바를 이룬다, 자신의 말을 지킨다는 복합 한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향한 신앙 고백을 일관되게 지키는 것은 성실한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아멘. 경건하지 못한 자의 특징 세 번째는 무정한 자입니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은 또 무정한 사람입니다. 무정하다는 것은 사람으로서의 애정이나 연민의 정을 갖고 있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마음이 각박하고 인정이 메말라서 짐승이나 다름없이 분쟁과 야욕으로 남의 것을 탐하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인류의 한 형제요 동포임을 알지 못하기에 타인이나 타민족에 대해 정을 주지 않습니다. 남의 고통에 눈을 감고 자기 자신의 이익에만 관심을 둘 뿐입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로서 구원받은 형제 자매는 잃어버린 사랑과 인정을 되찾습니다. 그래서 나 아닌 남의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눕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공로 없이 받았기에 다른 사람에게 거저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경건하지 못한 사람의 특징 네 번째는 무자비한 자입니다. 여기서 무자비하다는 것은 무정한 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람을 억압하고 인명을 쉽게 살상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무자비함에는 무례함과 무지함과 무심함도 포함됩니다. 따라서 모양만 사람이지 정신은 짐승이나 야수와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탐욕을 채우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을 해치는 사람입니다.
이는 마음에 하나님 모시기를 싫어하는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본성을 상실한 대로 내어 버려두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합당하지 못한 이 같은 일을 서슴없이 저질러서 더욱 죄의 노예가 됩니다. 인간의 심성이 갈수록 완악해지고 갈수록 인정이 메마른 사회가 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의 무자비함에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그들의 행한 대로 하나님의 무자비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자들의 신뢰가 28절 29절에 이어 본문에도 계속 열거됩니다. 즉 이들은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기적이고 약삭빠른 현대인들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약속과 협정까지도 우습게 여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일단 맺은 약속은 철저히 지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멘. 성경에 열거되는 모든 죄악은 사탄이 우리를 조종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 뿌리는, 원인은 거짓의 아비 사탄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그 거짓의 아비와 싸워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게 하시옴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미안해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인식하며 회개하오니 예수님의 등허리 피로, 머리 피로, 손목의 피로, 그 발목의 피와 심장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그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바울이 내 속에 있는 죄라고 말했던 죄를 짓게 하는 사탄이 그 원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사오니 주여, 사탄을 이길 힘은 내게 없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권세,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힘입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마귀를 이길 수가 없고 거짓의 아비를 이길 수가 없사오니 성령님, 이 말씀과 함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거짓의 아비 사마귀를 이길 수 있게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번 힘차게 드리시고 통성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영광을 주실 만유의 주여 우리가 영영을 따르리라. 베푸신 은혜를 감사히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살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라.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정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붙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라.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붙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의 불경건했던 삶, 거짓된 삶을 살았던 것을 돌이켜 회개하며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의 가만히 있어보세요. <laughs> 예. 가만히 있어.
이제까지 불경건했던 우리의 삶을 돌이켜 회개하고 내 힘으로 경건한 삶을 살 수 없으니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승리케 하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감사 찬양 영광을 받으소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아버지 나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경건치 못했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제부터라도 경건한 삶을 살라고 귀한 말씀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들렸습니다. 복음이 들렸습니다.